일상에서 마주치는 무례한 사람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한 예능 프로그램을 보다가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다. 흔한 토크쇼 형식으로 여러 출연자가 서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이었는데 한 남자 연예인이 코미디언 김숙에게 이렇게 말했다. 얼굴이 남자같이 생겼어. 그는 평소에도 속물적이거나 무례한 질문을 막 던짐으로써 출연자들을 당황케 하는 게 특기였다. 이럴 때 보통은 그냥 웃고 넘기거나 자신의 외모를 더 희화화하며 맞장구 치는데 김숙은 그러지 않았다. 말한 사람을 지그시 쳐다본 뒤 "어, 상처 주네" 하고 짧게 한마디 했다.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건조한 말투였다. 그러자 상대가 농담이라며 사과했고 김숙도 미소 지으며 곧바로 괜찮아요 하고 사과를 받아들이면서 자연스럽게 화제가 전환되었다. 이 장면을 보고 나는 많은 생각을 했다. 여자들은 일상에서 얼평, 얼굴평가, 몸평, 몸매평가에 적나라하게 노출된다. 더욱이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여성의 대립구도를 자주 활용한다. 외모가 아름다워서 칭찬받는 여성, 그리고 그와 비교되는 외모로 남성들에게 놀림받는 여성의 구도다. 여성들은 몸매가 항아리라거나 가슴이 작다거나 못생겼다는 등의 놀림을 받으면 한술 더 뜨면서 함께 웃곤 한다. 혹시라도 기분 나쁜 티를 내면 농담일 뿐인데 왜 이렇게 예민하냐며 프로 불편러 취급을 받기 십상이라 대부분 그저 참는 쪽을 택한다. 그렇게 참고 참다 어느 순간 불만을 털어놓으면 상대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걸 네가 싫어하는 줄 몰랐는데 진작 말하지 그랬어. 특히 나이 어린 여성일수록 권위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우리 문화에서 당황하고 상처받는 것을 많이 보았다. 그들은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그대로 드러냈다가는 이해받지 못할 것 같아 두렵고 군대식 문화에 익숙한 남성에 비해 조직생활에 맞지 않는다거나 사회성이 떨어진다 같은 평가를 받게 될까봐 속마음을 숨긴다. 그러고는 계속해서 곱씹는 것이다.
곱씹다 보면 결론은 늘 나의 문제로 수렴된다. 내가 오해 살 만한 행동을 했을 거야. 그 사람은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 아닐까 하는 식이다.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지나치게 예민한 나만 남는다. 그렇다고 강하게 불쾌함을 표현하면 감정적인 사람이라는 평가를 얻기 쉽다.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죠? 저 지금 너무 불쾌하네요. 같은 표현은 명확하긴 하지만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고서야 시도하기 어렵다. 한국 정서상 연장자나 상사에게는 그런 표현을 더더욱 하기 힘들다. 어릴 때 나는 감정 표현의 적절한 농도를 몰라 관계에서 자주 실패했다. 그런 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다. 논쟁 끝에 상대를 비난하는 말하기의 길로 빠지거나 분에 못 이겨 화를 내며 엉엉 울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참고 참다 그냥 관계 자체를 끊어버리기도 했다. 그래서 항상 궁금했다. 무례한 사람을 만날 때 어떻게 하면 단호하면서도 센스 있게 의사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김숙의 상처 주네 라는 말이 오래 기억에 남았던 건 그래서였다. 간결하면서도 단호한 사실 그 자체인 이 말은 상대를 구석으로 몰지 않고서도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성공적으로 전달했다. 상대는 곧바로 사과했지만 상처 준 사람이 되었고, 김숙은 깔끔히 사과받고 넘김으로써 쿨한 사람이 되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김숙에게 사과한 상대는 그동안 전혀 제지받지 못한 행동에 한번 제동이 걸림으로써 이 행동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자각하는 기회를 얻었다. 그건 사실 그의 인생에서도 다행인 일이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잘못인 줄 모르면 반복하기 마련이다. 높은 자리로 올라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무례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건 타인에게 제지당할 기회를 얻지 못해서이기도 하다. 수평적인 의사소통이 부족한 사회에서는 갑질이 횡행할 수밖에 없다.
김숙이 가모장 캐릭터를 내세우며 남자는 조신해야죠. 술은 남자가 따라야죠. 같은 반사화법을 쓰는 것도 흥미로웠다. 그가 티비엔의 에스엔엘 코리아에서 한 대사도 같은 맥락이었다. 상사가 왜 이렇게 예민해? 생리 중이야? 라고 하자. 그럼 부장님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오늘 몽정하셨어요? 하고 맞받아쳤다. 김숙은 기존 농담을 패러디해 남자 목소리가 담장을 넘으면 패가망신한다 같은 명언을 남기기도 했다. 이런 비틀기를 통해 사람들은 웃으면서 알게 되는 것이다. 그간 별 생각 없이 듣고 써온 말이 얼마나 편견에 찌들고 폭력적인 것이었는가를. 김숙뿐 아니라 방송인 이효리에게서도 매력적인 화법을 보았다. 이효리가 한 예능에 출연했을 때 진행자가 핑클로 활동하던 당시의 춤과 노래를 보여달라고 했다. 사전 조율이 없었던 것 같았고 상당히 집요한 요구였다. 이효리는 그런 그에게 옛날 스타일의 진행을 아직도 하시네요. 라며 웃은 후 요즘 사람들은 핑클 노래 잘 몰라요. 하고 덧붙여 자연스럽게 그 요구를 비껴갔다. 진행자가 시대에 뒤처진 사람이라 그렇다고 다른 출연자들도 호응해줬고 이효리는 이 틈을 타 여유롭게 화제를 돌렸다. 유머러스하면서도 노련미가 보이는 대응이었다. 이와 상황은 비슷하지만 대처 방식이 다른 예도 있다. 한 유명 걸그룹은 예능에 출연해 애교를 보여달라는 남성 진행자들의 요구를 받았다. 그러자 멤버들은 애교를 보여주기 싫다며 눈물을 터뜨렸다. 아마 오랫동안 그런 요구에 시달렸으리라. 멤버들이 갑자기 울자 방송 분위기는 얼어붙었고 해당 걸그룹은 프로답지 못하다는 비판을 받으며 오해를 샀다. 그들이 받았을 스트레스가 이해되면서도 조금 더 노련하게 대응했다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았다. 그 모습에서 예전의 나를 보는 것 같아 더욱 마음이 쓰였다.
우리는 일상에서 무례한 사람을 많이 만난다. 사람마다 관계마다 심리적 거리가 다르다는 점을 무시하고 갑자기 선을 훅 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이들에게 감정의 동요 없이 금밟으셨어요 하고 알려줄 방법은 없을까? 당연히 있다. 내가 알려주고자 하는 게 바로 그것이다. 다만 그 방법을 실제로 사용하려면 연습이 좀 필요하다. 나는 이십 대를 거치면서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을 참기만 하면 스스로 무기력해진다는 걸 알았다. 나 자신으로 살고 싶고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걸 방해하는 외부 소음에는 여유롭게 음소거 버튼을 누르고 싶었다. 매일 조금씩 운동을 해서 몸을 가꾸듯 자기 표현의 근육을 키우는 데에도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다. 하지만 지치지 않고 연습을 계속했고 그 결과로 이제 나는 매일 밤 누군가가 준 상처를 곱씹고 자책하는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 화내거나 울지 않고도 나의 입장을 관철하는 방법이 있다. 무례한 사람을 만나도 기죽지 말자. 웃으면서 우아하게 경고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대처하는 법 중에서 정문정 지음, 가나출판사.